만약 마인크래프트가 절반으로 나뉘면 어떨까요? 거기다 넘어오면 모든 게 내꺼? 광물 세상과 지상 세상으로 나뉜 마인크래프트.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아, 김루야, 떨어져!
에헤 이히 에헤 이히 이히 에헤 이히.
떨어져! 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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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해.
싫어 싫어.
자, 넘어오지마, 넘어오지마, 저리가!
왜요?
넘어오지마, 저리가!
왜? 왜?
아니 우리도 글로 가고 싶은데.
아!
맞아, 거기 꽃 있잖아.
안 돼요, 넘어오면 안 됩니다. 넘어가세요.
저희 꽃이라서 글로 가야 돼요.
왜죠?
오늘 컨텐츠는 딴딴!
맞아요.
야,
우린 꽃이야.
넘어오면 안 된다고. 저리 가라고.
우린 꽃이야.
왜? 우리 꽃인데.
맞아.
왜냐면 오늘 컨텐츠는 반반 마인크래프트거든요.
오.
약간
여기서는요?
어중이 떠중이 넘어가.
<laughs>
그래서 오늘은 반반 마인크래프트를 할 건데, 보시다시피 이 넓은 땅덩이에 딱 절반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있는 요 땅은 평지 땅, 한마디로 지상이고요. 여러분들이 계시는 곳은 한마디로 지하입니다.
지하 세계.
오.
수많은 광물들이 들어가 있죠.
네.
그렇게 해서 우리가 오늘 이렇게 뭐 아이템을 나눠 쓰는 건 자유고, 목표는 뭘로 할까? 엔더 드래곤 잡아볼까?
와, 좋아, 좋아.
우리 복수해야지. 엔더 드래곤한테 복수해야지.
이걸로? 맞아, 맞아.
근데 이 맵에 엔더 드래곤이 있을까?
오케이. 몰라. 소환하면 되겠지. <laughs>
오케이.
자, 그럼 바로 한번 상부상조 절반 마인크래프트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야, 나는 그냥 마인크래프트 나무만 캐면 되는 거 아니야?
시작!
나무 주세요.
왜요?
나무 주세요.
나무 주세요.
왜요?
주세요.
나무 주세요.
주세요.
왜요?
우리 나무가 없잖아요.
맞아.
그래서요.
그럼 로빈님도 여기 오지 마.
시사 뽕자가 줘.
로빈님 광물 하나도 갖지 마. 퇴퇴퇴.
맞아. 채채채.
난 필요 없어, 광물.
나무 건물을 살아라. plan B로 가자. Plan B, plan B, plan B.
Plan B, plan B, 뭐하냐, 뭐하냐, 뭐하냐?
<laughs>
야, 뭐하냐?
아.
안 되겠다. 와, 넘어오면 안 돼요. 규칙입니다, 규칙.
로빈님, 내가 귀한 거 줄게요. 나무 하나만 주면.
뭔데?
맞아.
엄청 귀한 거 엄청 귀한 거 구했어.
엄청 귀한 게 뭔데?
나무 하나만 주면은 일단 알려줘.
아니, 두 개.
야, 넘어오면 어떡해? 넘어오면 안 돼요.
두 개.
아, 때려?
인당 하나씩 두 개 해줍시다.
저한테 뭘 줄 건데요?
여기는 금 한 개 정도는 줄 수 있어.
금은 필요가 없습니다.
아, 뭐가 필요한데요, 그럼?
아니, 그러면은 제가 뭐 요청하는 거 좀 주시겠습니까?
뭔데요?
예.
일단은 철광석 3개랑 다이아몬드 25개.
잠깐만요. 이거 수지 타산이 안 맞아요.
계단님, 그냥 가자.
응.
가. 난 필요 없어. <laughs> 아니,
어차피 여기는 광물 못 캘 텐데.
없는 거는 그쪽이 없는 거지. 저는 다 있어요. 아, 야! 야, 뭐 던졌냐, 방금?
눈누나나나 뭐 던졌을까?
이제 곡괭이도 만들고. 아, 좋아. 이게 도구의 시작이지. 나무가 여러분들 마인크래프트의 기초예요, 기초. 야, 너 뭐 하려고? <laughs> 설마 안 넘어가기만 하면 되는 거지.
안 넘어갈게 하면 되는 거지? 그치, 그치, 그치.
진짜?
안 넘어가게 하면 되는 건데.
안 넘어가기만 하면 돼.
류님?
뭐야 뭐야?
안 넘어가잖아.
안 넘어오긴 했네. 근데 아이템 어떡할 거야? 아이템 어쩔 건데?
아!
때 넘어오면 안 돼. 넘어오면 안 돼.
제나님이 때렸어. 뭐야, 왜 넘어, 왜 넘어, 왜 넘어, 왜 넘어, 왜 넘어?
아이템 회수하라다. 아이템 회수. 아이템 회수.
아니 왜 넘어가 왜 넘어가?
참교육 받아야지. 넘어왔으면.
내가 넘어가고 싶어서 넘어간 게 아니란 말이야.
일로 와. 너도 일로 와.
맞아.
일로 와. 규칙을 어겼으면 죽임을 당해야 됩니다.
안,
일로 오세요.
예.
왜요? 규칙은 규칙입니다, 여러분. 그쵸?
하지만 제가 넘어가고 싶어서 넘어간 게 아닌걸요.
아, 맞아요. 루아님이 넘어가고 싶어서 넘어갔나?
그러니까 아이템은 몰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안 돼, 안 돼!
아이템을 원하시면은 정당한 대가를 지불하셔야죠.
아니 그 대가가 뭔데요? 드러나 봅시다.
아까도 말했지만 다이아몬드 25개와 철괴 3개만 주시면 됩니다.
아니 그걸 캐려면 나무가 필요한데 그럼 먼저 선입금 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
아니 뭐 계약하시겠어요?
다이아 25개 많아요.
그러면은 만약에 이 나무를 가지고 가게 되면은 나무로 얻을 수 있는 가치가 무궁무진한데요?
아니지. 생각을 해봐. 우리 쪽엔 땅이 없잖아. 나무를 기를 수가 없어.
그래서요. 그럼 내가 나무를 친히 캐주기까지 하겠다잖아. 그거 왜 부숴?
이러면 선이 없잖아.
야! 선 넘네? 아, 이 사람들 선 넘네?
선이 없잖아.
<laughs> 이걸 선 넘네? 가자!
빨리 빨리 캐!
나 칼 들었어.
나 맨손이다 이 자식.
아니, 날 때려요! 아, 진짜 너무해.
<laughs>
나 진짜 혼자 놀 거야.
아, 르야님 가지마.
나는 달걀이나 모을래.
나무도 없는 거기서. <laughs>
우린 이제 큰일 났다. 이제 달걀 만든다 너.
그래서 아니 뭐 정당한 대가를 지불을 하셔야 제가 나무를 드리죠.
아니 나무를 몇 개를 주실 건데요?
아니, 정당하지가 않아요.
그거부터 이야기해봅시다.
정당하지가 않아요, 애초에.
오케이, 그러면 나무 한 그루 드릴 테니까 다이아 25개랑.
제다님, 철광석은 돌곡괭이로 캐야 돼요.
에?
그렇다잖아.
야, 돌이 없는데 나 잠깐만, 돌. 어? 어?
바닥 있어요?
와!
우리 돌 있는데.
있어?
응.
에헤, 에헤, 에헤.
우리 돌 있는데 로빈님 어떻게 생각해?
에헤, 에헤. 아, 그럼 우리 계약할까, 계약?
아, 기다려봐요. 저희가 돌 갖고 올 테니까 그 계약서 내용 생각해 놓읍시다.
예! 아이고야, 큰일 났네.
렌님, 돌 있는 곳 어디였지? 돌 있는 집 어디지?
여기, 여기, 집에, 집에.
돌이 있어야 다음 단계로 발전을 할 수 있단 말이지?
어디 집이지? 어디 집이지? 나무 곡괭이로는 안 캐진다 이 말이에요.
맞지, 맞지.
아니, 근데, 오. 오케이, 저는 나름대로 결정을 한 것 같아요.
오, 그래?
일단 위험하니까 <laughs> 집부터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 밤 된다. 거의 밤이 됐네, 이거.
돌이 얼마나 필요하신가?
저 일단은 한 3개 정도?
여기는 왜
세 개?
응.
돼?
세 개?
그럼 돌 3개랑 목재 3개랑 바꿀까?
내가 생각하기엔
좋아요. 그러면 딱 깔끔하게 3개씩 주는 걸로.
네.
자, 간다. 하나, 둘, 셋 하면 던져.
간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좋은 거래였어요.
오케이.
웬일로 좋은 거래를 했지?
좋아요, 여러분들. 아주 개이득입니다. 왜냐면 나무 3개가 아니라 나무 판자 3개랑 교환을 했거든요.
제나님 바보.
저는 나무라고는 했습니다. 근데 나무 판자라고는 얘기하지 않았을 뿐 나무 판자도 나무입니다.
사기꾼.
사기꾼 아닙니다.
가자, 루야님.
저는 처음부터 나무 판자를 들고 있었어요. 오해하지 말아주세요.
나 사기당했어.
사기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사기꾼이야.
우리 애초에 나무 판자를 교환하고 하기로 한 거였다고요.
루야님, 나무 몇 개 있어?
나
응.
자, 그럼 이제
비밀이야.
루야님,
돌곡괭이로 어디 보자.
그 방금 전에 루야님 갖고 온 거야. 이것도.
자, 오. 금만 안 넘어가면 돼. 금만. 아, 안 들어오네.
루야님, 우리 곡괭이를 빨리 만들어버려가지고 앞에 걸 다 캐버릴까?
아, 이것도 안 들어오네.
줬어.
응?
줬어.
오, 아싸, 하나.
나 갔다 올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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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것만 먹으면 돼. 이것만 먹으면. 이웃! 아싸!
제나님, 제나님.
이웃!
어?
오케이!
이거 3개만 캐줘. 아, 6개만.
이웃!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거 안 들어온다. 석탄, 석탄. 아, 이 석탄이 안 들어오냐? 석탄 왜 이렇게 무겁냐?
호호, 석탄을 원하시는구나.
어?
안 돼, 이 자식.
아! 안 넘어갔어요, 저 금.
안 됐어요. 알겠다고요.
네.
나도 곡괭이 있어.
우리 앞에 거 다 캐버리자.
앞에 거 다 캐버려. 어?
어어어!
<laughs>
자꾸 그래.
자꾸 그러면 안 돼.
어?
어허, 어허.
어허, 어허, 안 된다, 이 말이야. <laughs> 어? 어? <laughs> 안 된다, 이 말이야.
됐어. 나 지금 몇 개 얻었니? 충분한 수확이 있었던 것 같아요, 보니까.
오, 이상하다.
요 정도면은 뭐 문제 없. 아, 저기요!
네.
왜요?
우리 조금 더 거래를 해볼까요?
싫어요.
무슨 일이시죠?
아니, 제가 철을 녹이려면 철광석, 아니, 화로가 필요하거든요.
오, 그래서 8개나 가져가시겠다?
네.
8개라 조금 양심이 없는 것 같은데. 뭘 준비하셨죠?
흙은 어디서 났어요?
흙 방금 전에 로빈님이 캐던 것처럼 캤어요.
<laughs> 와, 똑같이 당했네. <laughs>
차라라, 차라라, 차라라.
바보, 바보, 바보.
아, 우리 이러면 안 되죠. 우리 어차피 끝은 엔더 드래곤 같이 잡는 거예요.
같이 잡는 거 맞아요?
그럼요.
나하고 제나님 둘이서만 잡아도 될 것 같은데.
거기서 뒤통수 받을 것 같은데.
아니, 뭐 나무 있어요?
나무 있죠? 저런.
충분합니까?
당연하지.
그러네.
응.
흙을 가져갔으니까.
<laughs> 우리 여기서 기우제라도 지낼 거야.
<laughs>
거참.
맞아.
저기요!
네.
우리 어차피 이 마당이 된 겸에 우리 상부상조 합시다, 서로.
왜요? 제나님, 잡상인 받지 마.
상부상조?
아니, 필요한 게 있으면은 제가 이렇게 나무도 캐서 드리고 얼마나 좋아요.
알았어, 알았어. 그럼 처음부터 나무 캐서 줬으면 됐을 텐데 왜 이제 우리한테 와가지고.
아니,
그러니까 처음에 그렇게 막 사기치고 우리한테 안 좋은 거 다 쌓아놓고서는 이제 와서.
저 언제 사기쳤습니까?
나무 판자 3개, 신재나는 이 일을 기억할 것입니다.
아니, 저 나무 판자 들면서 교환하자 그랬는데요.
나무!
나무 판자 들면서 나무라 했잖아.
애초에 우리한테 불공정한 계약을 들이미시면 어떡합니까?
뒤에 봐!
이렇게 마음 상하게
불공정한 계약이 아니었습니다.
이래서
만드시고서는 이렇게 갑자기 와서 그러시면은 불공평하죠.
계속 잘 써야지.
아니, 그러면 엔더 드래곤 잡으실 수 있겠어요?
맞아요.
네.
우린 가능할 것 같은데?
맞아.
그래요? 엔더 드래곤 스폰까지 3분 남았는데요?
어?
제나님 먹을 거 구해. 내가 세트 다 맞춰놓고 있을게.
알았어, 알았어!
<laughs> 뭐야, 갑자기 일을 잘해. 왜 그래? 아니, 왜 내 쪽에는 동물이 하나도 없는 거야?
날 먹어 저거.
<laughs>
동물들이 다 이쪽으로 넘어왔네. 아, 살기 좋은 곳인 걸 알았네.
왜? 아니, 왜 동물이 다 저기로 넘어가?
맞아, 여기가 터가 좋네.
아니, 여기 잔디랑 풀이랑 먹을 게 이렇게 넘쳐나는데. 와, 화로를 저렇게 많이 만든다고?
몇 겹, 몇 겹?
<laughs>
낭비하시네, 낭비.
낭비가 아니라 하나는 닭고기용, 하나는 돼지고기용, 하나는 소고기용.
와, 저렇게 또 분할을 시켜? 오, 엔더 드래곤 스폰 됐어!
나왔어, 저기 나왔어.
세나님 이거. 로빈님.
어?
잘못했어요, 안 했어요?
잘못했습니다.
여기.
아, 감사합니다. 아, 이런 걸 다 주시고.
가자.
예.
싸우라.
가자.
아니, 아, 무서워.
이길 수 있는 거 맞아요, 이거?
모르겠는데요. 바본가?
아, 제나님 건가?
바본가?
때려보자, 때려보자.
내가 가서 한번 때려볼게.
가라!
내가 가서 얼랄랄라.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아, 아파.
이거 재미가. 요, 나이스!
하나님 조심해.
잘한다, 잘한다. 나도 때릴게, 나도 때릴게, 나도 도울게. 와!
와, 아파!
아!
와, 로빈이 바로 죽었어.
야! 나 여기 태어나다. 아싸!
버리고 당장에 빨리 싸워!
싸워라, 이겨라, 이기는 팀, 우리 팀! 아포.
어디가?
어디 가냐?
어디가?
도망간다.
어디가?
도망간다!
와, 도망간다.
도망간다! 야!
아니, 도망가면 어떡해, 엔더 드래곤!
뭐야? 이렇게 오늘 컨텐츠 끝나는 거야?
우리의 기세에 눌려
우리
<laughs> 그런가 봐.
도망을 갔군.
<laughs> 자, 오늘 아무튼 오늘은 이렇게 해가지고 결론은 우리가 또 협동을 해가지고 엔더 드래곤을 이 반반 마인크래프트 마을에서 쫓아냈네요.
맞아요, 맞아요.
네.
절반은 님들이 다 했지만. <laughs>
<laughs> 로빈님 멋있어.
아, 저는 체력 반칸 남았어요, 이제.
아이고야, 아이고, 아이고야.
아, 야! 야, 와, 이제 막
안 때릴 수가 없지. 안 때릴 수가 없지.
복수를 해버리네, 이제 막. 자, 그럼 오늘은 이렇게 해서 반반 마인크래프트 초반은 제가 조금 재미를 봤고요. 후반이 둘이서 재미를 좀 봤네요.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재미있는 컨텐츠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안녕.
넘어오지마, 넘어오지마! 아직 안 끝났어! 넘어오지마! 이것도 보실래요?